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바로 매물도로 와가지고 자 인사를 드립니다. 같이 배에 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대포항에 와 이거 촬영을 못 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갯바위 하선하자마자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. 혼자 온 건 아니고 보랄 친구들하고 함께 왔습니다. 날쌘 놈, 힘센 놈, 콜롬보 놈. 날쌘 놈은 저거요. 여기 힘센 놈.
안녕하십니까, 용자입니다. 제가 다 잡아버리겠습니다.
아씨 아프네 진짜.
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. 갯바위 콜럼버스입니다.
콜롬보 놈 여기 있습니다.
이거 뭐 잡을 건데?
내 벤치 잡을 건데?
이 부실이 안 잡노?
이거 부실 없다.
있다, 이거 부실 포인트다. 진짜 다 터진디.
보자 한번.
아니,
알았다. 듣기로는 메다급 부실이 있다고 콜롬보가 맨날 그 복수전 복수전 하더만은 복수전 할라나 모르겠습니다. 여기 포인트 자체가 뭐 부실이는 안 들어올 것 같아요. 이봐라, 이 다 안으로 이래 말리 들어간 데라 가지고 저 본류대가 저쪽에 있으면 이까지 안 들어올 것 같은데. 뭐라고 정말. 앉아봐라.
서서 하자, 그러면.
가라 절로.
어디 가대?
아 가라 가라.
어디 가냐고.
야,
응?
니 벤치 잡아봤나?
아, 진짜 저번가 수십 마리 잡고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한 3년 됐나?
언제?
<laughs> 3년 전에
니 갯바위 얼마 만에 오는 긴데?
한 1년 됐나?
<laughs> 바보 같은 게. 야, 형들 세팅 끝났습니다. 오늘 부시리가 나온다면은 바로 낚싯대를 바꿀 끼고 일단 벤치가 목적이기 때문에 1호대에 목줄은 1.5m로 반유동으로 바로 내려가지고 내 친구들은 지금 이제 뭐 띄울 낚시하는데 나는 바로 깔아앉히기입니다. 무거운 비중을 들고 왔어. 내만 잡을 기다. 내만. 죽었다 이제.
보자, 보자.
뭐? 목줄 2.5인데?
어, 꺾인다.
와!
니 채비에 기본이 안 돼 있다. 바늘을 묶고 시작해야 될까, 이거.
바늘이 없는데 고기를 어찌 잡노?
와, 진짜 머구리네. 니 왜 그러노?
문제가 있네 진짜. 씨.
친구랑 낚시 오면 안 됩니다.
근데 진짜 끊었다.
어.
야, 니 바늘 또 묶어.
야, 끄 아프다. 씨.
<laughs> 뭐?
도라이 있다.
뭐
아씨, 하지마! 도라이들이 있습니다. 채비 3번 만에 다시 완성했습니다. 도라이 같은 것들 옆으로 오면 바로 차야 되겠다. 벤치 낚시이기 때문에 목줄은 짧게 했습니다. 1.5 정도 줬고요. 오늘 공략 포인트는 저기 보이시죠? 요 앞에 저 직벽 쪽에 붙여가지고 밑밥을 요 정도쯤에 칠 겁니다. 수심을 재보니까 한 9m 정도 나오던데 밑밥은 자 안쪽으로 조류가 붙기 때문에 요 정도 치놓으면은 알아서 저 앞에 쌓일 겁니다. 매물도에 벤치가 있어야 될 낀데. 자, 입질 옵니다. 잠방잠방 거린다. 들어간다. 벤치면은 저기 초리대까지 싹 들고 가겠죠. 콜롬보가 그렇게 가르쳐 줬거든. 왔다. 왔다. 와, 왜 바로 올라온다. 와.
아, 예상대로.
<laughs> 와. 용치 온 다음에 벤치 맞죠, 형들?
니 왜 가르쳐 줘도 뭐하노?
왜?
저기 캐스팅 하면 안 된다고.
어디?
낚시를 몇 년 했는데 캐스팅을 뭐하노? 발이 딱 해가지고 이쪽 사람이 있잖아 지금.
어. 그래. 그래.
제 까가지고 탁 이거 딱 잡고
그래. 어. 그래.
탁. 자, 탁.
오, 좋다.
자, 진짜 손 많이 간다.
오.
아이고.
와, 고맙다, 야.
그래.
아무 필요 없는 건데. 잘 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쓸데없이 뭐만 하면 옆에 끼어들어가 뭐 해보려고. 에휴. 아, 저기는 지가 밖으로 나간다, 이가 반유동인데. 아니, 저 중간으로 가면은 벤치 없는데?
뺀찌 낚시 기고야,
내가 던진 거 아니다, 이거.
발 앞에 있다고 뺀찌.
맞지? 벤치 발 앞에 있는데 저기 던지는 거 봤지, 콜롬보가. 야, 왔다, 씨. 왔다, 씨. 야, 이 크다, 이거. 와, 이 씨. <laughs> 야, 씨, 벤치다, 씨. 야, 씨, 진짜 벤치다. 진짜 벤치다. 야, 씨. 야. 야, 씨. 형들, 벤치 있다. 매물도 벤치 있다.
야, 시야 좋네.
야, 좋네.
그날 새끼가 이렇게.
어, 갑자기 기분 좋아졌다.
저기가 포인트가 홈통은 저런 데 노려야 된다.
맞네.
내 기분 나빠진다.
야, 씨. 벤치, 매물도 벤치 있습니다, 형들. 우와, 힘 좋다. 힘 좋다, 힘 좋다. 이야! <laughs> 야, 기분 좋아진다. 벤치 도망가지 마라, 씨. 거기 있어라. 야, 치기네. 왜?
도도맹이 어프어프한데 산소가 필요한 것 같아. 산소 좀 줄어.
내 없는데, 기복이. 니 있나?
넌 없는데?
니 있나?
언제?
왜 낚시한 놈들이 기복이 한 개가 없노?
고기 잡을 줄 알았나 씨.
나도, 씨. <laughs> 아니, 근데 원래 좀 벤치가 있으면은 좀 자주 퍽퍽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사람 봐가면서
아, 어?
최고. 아까 영자가 이 호무씨 대가리 떼고 몸통만 줬다고 약간 심하게 욕하던데.
어, 어. 바늘 없다고 바늘도 달라고 뽕돌 없다고 뽕돌도 달라고 내가 다 챙겨주는데.
그러니까 내 말이 저 나쁜 친구라고.
와, 개또라이네 저거.
그래, 니 고기 안 잡았으면 좋겠다더라. <laughs> 야, 친구 똥개가 니 욕하면 돼.
오, 오, 야,
오야, 오야. 지금 형들 지금 벤치 입질 같은데, 야, 입질 너무 약해서 자꾸 입에 넣었다가 자꾸 뱉거든요. 지금 시간이 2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철수가 6시 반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오늘 해창 시간 되면은 지금 이 약은 입질들이 파파박 하고 물 것 같거든. 오늘 벤치 한 4-5마리 잡을 수 있을 것도 같은데.
저 이상한 콜롬보가 와가지고 계속 우리 이간질 시키는데.
홍무씨 대가리 다 내가 떼갔다, 니가 떼갔다던데.
내한테 네가 떼갔다는데? 우리 사이를 질투하는 거야. 내가 갔다 올게.
알았다. 저 바보들이 지가 알아서 놀라고 저는 제 낚시를 하겠습니다. 야, 여기 포인트 누가 오자 했노?
분명히 배 타기 10분 전만 해도 매다 그 부실이가 <laughs> 돌돔 막 이만한 건 뭐 하지 해제감 뭐 30만짜리 한 건 막 이래 물고 이란다 했었는데 잡아한테 이래 잡노 씨.
아.
내가 다 만들어줬다 이거. 그래. 홍무시 갖다 봤지 수발해주지. 찌 들어가면 소리 질러주지. 채비 타이밍 맞춰주지.
오!
내가 6할이다. 내가 4할이고.
맞네. 맞네. 저 계속 부실이 없나 하는데 없는데 계속 부실이 없냐고 물어보는데. 부실이 없나?
부시리가 있겠나? 최고의 부탁이 있다.
뭐
목줄 좀 묶어주면 안 되나 바늘이나.
또라이 같은 게. <laughs> 재밌나?
야, 우리 왜 이러노?
<laughs>
초리대 찍어봐라.
소리 짓고 있다.
입질 오는데 안 걸린다고. 분노 조절 장애 된다.
<laughs>
자, 빨리.
귀찮게 좀 하지 마라.
빨리 끼어도.
저 옆에 미기 줘봐라.
건들지 마라.
미기 도.
건들지 마라.
아, 빨리 끼어도.
빨리 도.
아, 빨리 끼어도.
아, 빨리 도.
온나!
와.
<laughs> 대가리 달았다, 이.
미기 꼽아도.
자, 크게 달았다. 해봐라.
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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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.
최고.
어?
밑밥.
밑밥 치라. 니 앞에 있네. 밑밥 치라.
이거 왜 내가 치야 돼?
야, 빨리 치라. 서 있다, 이거. 오, 잘 치네.
둘.
형들, 내 옆에 와가지고 내 참깨찌렁이 다 쓰고 있습니다. 양끈 열받네. 개 아프네, 진짜. <laughs> 피딩 타임이 다 끝나고 철수 시간이 1시간가량 남았는데, 와, 매물도 아프노. 벤치 한 마리 가지고 고마 철수해야겠습니다. 야, 이거 기폭이 없어가지고 이거 살린다고 물을 몇 번은 가라는가 모르겠다. 집에까지는 못 살려가겠지만은 싹 예쁘게 떠가지고 오랜만에 돌돔회나 먹어봐야 되겠습니다. 이게 얼마만에 먹는 돌돔회고 1년 넘은 것 같노. 분명한 거는 저 용자하고 콜롬보는 못 잡았어. 내만 잡았어. 자, 형들, 일단 하루가 지났습니다. 그날 집에 오자마자 와, 뻗어가지고 10시간을 넘게 잤거든요. 그래도 돌돔 한 마리 잡아왔는데 좀 썩으면 안 되니까 오자마자 내장을 싹 다 치놓고 비늘 치놓고 요래요래 포를 딱 이렇게 떠놓고 냉장고에다가 넣어놨습니다. 뭐 이래 좀 뭐 살도 많이 파먹고 회는 잘 못 치지만은 그래도 막 오랜만에 돌돔 회는 한번 먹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? 이라는 거 맞나 저기야? 맞나?
어, 살살 달아라, 살살.
이러한 그냥 살 계속 가면 되나 이렇게?
어,
아야, 내 잘 하고 있는 거 이 좀 봐봐라.
스무스하게, 스무스.
야, 이거 잘 벗기는 거 아이가 이 정도면.
그래, 생각보다 잘하네. 스무스.
더 천천히.
어, 잘한다. 어, 그렇지.
야, 근데 맞나 이거?
어, 잘하고 있다.
오, 오.
어.
자, 다시 요거는 또 요래 칼집을 내가 잡고
왼손은 땡기고 오른손은 밀고. 집중하는 입술이네. 마중 나와 있네, 회한테.
근데 이래 쓰는 거 맞나?
그냥 뭐 입에 들어갈 만큼.
그래 막 썰어 그래.
그래, 원래 막회가 맛있다.
그래 이 돌돔도 그래 막 이래 먹으면 되지. 야, 이 한무 보자 인자.
어떤데? 어떤데? 그 돌돔이 그 돌돔 맞나?
야, 이 돌돔 맞다. 무 봐라. 형들, 오늘 막 제가 잡은 돌돔 맛있게 우리 마누라하고 한잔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